銀座線、地下鉄半蔵門線、地下鉄副都心線は。
아니, 위치가 대박인데? 도큐레이 호텔에 왔습니다. 진짜 시부야 스크램블 바로 앞이야. 진짜 작아. <laughs> 너무 작아서 다. 호카에 갑니다. 헐. 아니, 호카를 사려면 웨이팅이 있습니다. 본디 구 와이드 사이즈를 찾았습니다. 싸게 샀. 오코노미야끼 먹으러 야이야이에 왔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이게 그 마요네즈 맛이랑 막 짭조름한 맛이 맛있네. 신주쿠로 갑니다. 사 층에 고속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뉴 우먼 건물입니다. 사 층에 올라오니 편의점이 있습니다. 헐, 오니기리 진짜 많고. 어, 카츠산도 있다, 저기.
어?
응, 하나 먹을까? 어, 이 층 버스였어. 버스가 꽤 아늑해. 내리막길. 자전거를 빌리러 왔습니다. 후지노쿠라. 일반 자전거랑 전기 자전거가 있는데 전기 자전거 종일로 빌리려고 합니다. 현금 카드 둘 다 된대요. 포토스팟으로 유명한 로손 편의점입니다. 뒤에 후지산이 이렇게 있어요.
다리 반대편도 진짜 예뻐. 후지산 진짜 잘 보인다. 왜 우리 저 반대편 다리에서 왔어. 저 멀리 다리에서 왔어. 차마 더워서 나가지 못하겠어. 날씨 대박. 이렇게 라벤더를 심어놨는데 아직 만개를 하지 않았나 봐요. 음. 예, 아이스크림. 가와구치코에서 시모요시다로 자전거를 타고 넘어왔어요. 여기 미마츠 레스토랑이라는 곳에 가츠동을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가정집에서 먹는 돈가스. 아니, 가츠동이다. 주문한 가츠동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가츠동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 음! 맛있는데?
음.
맞아, 이 계란 맛이 맛있는 것 같아.
음.
밥 먹고 센겐공원까지 자전거를 타고 왔습니다. 여기에 주차를 하고 걸어 올라갈 예정이에요. 십오 분이 걸려서 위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진짜 계단이 끝도 없어. 저 위에도 계단이에요. 힘들어. 또 먹었으니 열심히 걸어 올라가 줘야지. 우와.
아, 저 마운틴 나오면 보이겠네.
저 구름의 꼭대기가 여기는 가려졌어. 아주 살짝 보여. 추성훈이 추천했다는 세븐일레븐 스무디입니다. 우리 베리? 바나나랑 딸기랑 막 들어있어. 오케이.
헐.
와.
어.
신기해, 신기해. 응, 응.
걸쭉해.
이제 기차를 타러 왔습니다. 후지산 안녕. 후지산 안녕.
우와. 후지산 봐봐. 꼬치구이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키리시마? 여기가 평이 엄청 좋아요. 스미야키 키리시마. 응, 아담한 자리예요. 술이 아! 진짜 많아요. 한국인을 좋아하시는. 어, 맛있겠다. 어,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데? 하나, 둘, 셋, 짠. 자릿세를 내고 오토시를 받았어요. 상당히 맛있게 생겼는데? 음!
개맛있는데?
맛있다. 파닭꼬치 너무 맛있어 보여요.
너무 맛있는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진짜 맛있다.
진짜 화려해요, 지금. 열 시야, 열 시. 와. 신주쿠 교엔에 왔습니다. 날씨가 완전 대박 덥고 맑아. 아홉 시에 열어서 아홉 시 맞춰서 왔습니다. 저기 안에 엄청 예쁜 스타벅스도 있대요. 신주쿠 교엔 런닝을 한 바퀴 하고 스타벅스를 가려고 합니다. 공원이 너무 예뻐. 신주쿠 교엔 한 바퀴를 돌았더니 딱 이 점 칠 미터가 나왔어요. 후. 잔디밭이 진짜 넓어요. 이제 스타벅스로 갈 예정입니다. 우와, 스타벅스 건물이 너무 예쁘다. 저기가 통창 유리여서 헉, 우와, 저기 봐봐. 우와, 예쁘다. 뷰가 장난이 아니에요.
啊，人家说都嘛是我们的，都嘛是你们这些。
벤티 사이즈 아에 빵 두 개를 시켰습니다. 이 창, 음, 창가 뷰도 제, 대박 좋아요.
살아나는 느낌.
모토무라 규카츠에 왔습니다. 우와, 씨, 줄이 있구만.
한 시간이 걸려서 들어왔어. 스몰 사이즈로 정식을 시켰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はいはい。
간장? 응. 음. 그거 완전 살살 녹네? 너무 맛있어. 크레이프 케이크를 먹으러 하브스에 왔습니다. 여기 근데 웨이팅이 미쳤어요. 와, 너무 맛있어 보인다. 여기 가격 괜찮네. 와, 너무 맛있어 보여. 포장을 했습니다. 안녕. 국립신미술관으로 왔습니다. 우와. 미술관 로비에서 커피랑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음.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지?
음! 아니, 과일이 진짜 맛있다. 음, 멜론인가 보네.
갑자기 확 올라오네.
진짜 맛있어. 여기가 너의 이름은에서 나왔던 카페라고 합니다. 뭔가 약간 영화 속 장면 예쁘다. 멋있어요. 롯폰기 힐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롯폰기 오 번 출구에서 이렇게 도쿄타워가 잘 보여요. 이제 롯폰기 힐스에 올라갑니다. 오십이 층. 아후리 라멘을 먹으러 왔습니다. 유자시오 라멘? 와, 라면계의 평양냉면이래요. <laughs> 유자 츠케멘이 나왔습니다. 제 생애 첫 츠케멘이에요. 유자시오 라멘도 나왔습니다. 이어서 먹어볼게요.
응? 맛있는데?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맛있어.
와, 진짜 망했다. 츠케멘이 더 맛있네.
음, 상큼한 맛인데. 근데 생각보다 맛있는데 나는?
근데 유자 향이 갑자기 올라와서 너무 당황했어.
유자 맛이 진짜 많이 나.
공원 초입에서 본 도쿄타워입니다. 와, 진짜 밝다. 와, 도쿄타워를 이렇게 바로 앞에서 보다니. 진짜 커요. 긴자 웨스트에 웨이팅을 했습니다. 한 이삼십 분 기다렸어요. 테라스에 다섯 개의 자리가 있어요. 얘는 두 장의 커피를 주는 세트인데 이거 해도 되고 한 장짜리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한 잔에? 나는 커피는 뭐 어떻게 마셔?
와우. 너무 안 예쁘게 보였나?
뭐야, 엄청 부드러운데?
오, 완전 두꺼워.
뭐가 막 슉슉 떨려. 이거 왜 남겨놨지?
음, 음, 저 수플레 팬케이크랑 느낌이 다르구나. 완전 카스테라 맛인데? 음, 그 밀가루 계란 맛이 너무 맛있다.
음,
스타벅스 로스터리 리저브에 왔습니다. 와, 저 간판 위에 봐봐.
어, 어, 인정
어, 오늘 웨이팅이 없나 봐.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 와씨, 원두통 겁나 큰데? 여기 막 원두들이 돌아다닌다 했는데. 로스터리 리저브에만 있는 위스키 배럴 원두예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아니, 베이커리에 이렇게 피자도 있어. 아니, 그리고 가격도 나쁘지 않아. 다 사, 오천 원대여가지고. 위스키 배럴 커피랑 샌드위치를 주문을 했습니다. 오, 좋아, 좋아.
맛이 어때?
너무 맛있는데?
무슨 맛인데?
초콜릿 향이 나는데?
커피 갔어?
언니? 완전 달아. <laughs> 완전 달고 맛있어.
니혼바시로 넘어와서 당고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당고 맛집이라 해가지고 추천받아서 왔어요. 빙수도 팔아. 기본 당고랑 이거는 가쓰오부시를 올린 당고라고 합니다. 냄새가 확 나. 한번 먹어보자.
맛있다.
음,
마트랑 비슷한 것 같아?
당고 자체는 비싼 것 같고, 가스오부시 맛있네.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빙수도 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 시켰습니다. 팔백팔십 엔으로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요. 되게 레트로한 느낌인데? 네, 강도 있어. 미츠토시 백화점 본점이 여기에 있다고 합니다. 니혼바시. 와, 진짜 동상이 뭔가 정말 올드하군. 갑자기 샤넬 매장에 들어와서 받은 예쁜 물이에요. 우연히 들어갔다가 클독 은장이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야호! 니혼바시에 야끼니쿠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이름은 보우야. 구글에 한국어로 안 나와요. 이게 최상급이고 그 아래인데 다들 한 등급 아래 많은 양을 먹으라 해서 이걸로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와우. 소금을 이렇게 직접.
じゃあ、おすすめの焼き加減説明させていただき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레어로 먹으면 맛있대요, 얘는.
나칸
너무 맛있겠는데?
얘는 뭐냐면
오, 삿포로 블랙 라벨 바. 삐까번쩍해. 삿포로 바입니다. 오, 간지. 짠. 와, 너무 부드럽다. 너무 부드러워. 오 분 만에 호다닥 먹었습니다.
아,
도쿄역에 산책을 하러 왔어요. 헉, 너무 예쁘다, 야경. 돈가스를 먹으러 오픈런을 하러 왔습니다. 헉, 뭐야, 깜깜해. 오픈 삼십 분 전에 왔더니 아무도 없어요. Good. 저는 등심, 안심 반반이랑 특 로스카츠를 시켰습니다. 소스도 완전 다양하게 있어요. 소금이 종류별로.
돈가스, 키스탄, 히말라야, 오키.
음! 와, 엄청 부드러워.
아니, 또 합성육이야?
음!
아, 돈까스니까 합성육이구나.
음. 약간 돈까스가 아니라 뭔가 수육 먹는 것 같아. 손수랑 느낌이 비슷한.
음.
아니, 특 로스카츠는 완전 피덩이가 이렇게. 근데 맛있다.
완전 다른 맛인데?
응. 이제 집을 가려고 도쿄역에 왔습니다. 안녕.